웬만하면 탱커 끼었을 때 이런 자리가 좀 중요하긴 해요.
걱정 마. 지금 나가고 싶진 않으니까.
부시로 시야 따고 권하얀 거 확인. 아까 그 조합이죠? 매그너스랑 아야랑 엘레나.
자주 나타나는
솔직히 이런 자리에서는 그냥 이렇게 피하면 되거든요. 이 시야 따주고 제일 약한 이 앞라인부터 밀죠? 제일 약한 아야부터 좀 싸주고 다시 빼고 카티아 피 갈아주고 프리드 이렇게 하면 돼요.
순조로워. 방금은
아이템 만드는 거 그만두고 천천히 앞라인부터 못 들어오게 같이 피 갈아주고 여기는 조금 위험하니까 뒤로 빠지죠.
저쪽을 잘 살펴봐.
너가 살리는 게 맞지 않아?
고마워. 당연히 거짓말이야.
방금 같은 것도 피를 많이 깔아놔서
용납해봐.
이 부시에 더블유 해놓고 빨아주고
이 한 발에 얼마
이 정찰 드론이 누구 건지 모르겠네. 아야 빠르게 갈아주고 상대 피만 빼줍시다.
숨어봐.
상대 둘 다 딜이어가지고 이런 거 하나씩 들어가는 게 되게 묵직하긴 하거든요. 이동기 끝까지 아껴주고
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네요.
여기서 조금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가지고
남아있는 생존자는 총 끝까지 탈락할 거라
잡아주고 지금 얘가 나 물려고 하니까 사이드와인더만 견제해봐야겠다. 아, 나 엄청 빨려 들어가네. 조절해줍시다. 기요틴? 없네.
할 수 있을 때만 이렇게 피만 갈아줘도 솔직히 팔 짧은 입장에선 되게 부담이긴 하지.
곧 모든 실험이 종료됩니다.
근데 너무 많이 맞아주는 것도 부담이긴 해.
음, 눈 감고도 맞출 수 있게 선물 기능도 추가할 걸 그랬나?
내가 좀 해줘야겠다.
뭐,